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오전에 맛배기로 이사 인사 올려드렸지요. 신고식 했습니다. <laughs> 열세 올려드렸어요. 그래도 찾아가시는 분은 다 찾아가시네요. 오늘 이사하느냐고 조금 이제 뒷정리가 아직 마무리가 안 되는 게 많아서 내일 이제 싱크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식탁 들어오고, 냉장고가 들어오고, 이제 하나하나 채워지면 매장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드려 보겠습니다. 아직은 완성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맛배기로만 오전에 보여드렸었는데 완성되면, 그리고 내일 모레까지는 짧게 짧게 올려드릴게요. 컨디션이 빨리 회복되는 대로 영상을 이제 길게, 그리고 실방도 길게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해강요 가을 분위기 입고 됐습니다. 해강사장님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오셔가지고 봉봉이 도와주시냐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가을 분위기입니다. 요 톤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 아이는 12,000원짜리 아이죠. 11, 12 되는 아이입니다. 11 곱하기 12, 12,000원짜리 36,000원이죠. 이 아이는 36,000원에 덤으로 오늘은 갑니다. 한 개 더 올려드려서 4개 해서 이 아이는 오늘 이렇게 덤행사로 해드릴게요. 덤행사로 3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16,000원짜리 아이입니다. 16,000원짜리 새 아이. 말소리가 조금 울릴 거예요. 이렇게 공간이 넓다 보니까 상가라 말소리가 좀 울리기는 하는데 아마 점차 그것도 잡혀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48,000원입니다. 새 아이죠. 48,000원에 이 아이도 덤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덤으로 가는데 덤은 랜덤으로 갈게요. 요 꽃이 많이 나오질 않았어요. 많이 나오질 않아서 덤은 랜덤으로 꽃 색깔 말씀해 주시면 그 꽃 색깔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세트 이렇게 해서 48,000원. 다 하면 64,000원이죠. 오늘은 48,000원에 한 개 덤으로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24,000원짜리 아이입니다. 24,000원짜리 아이 세트 구성 48,000원입니다. 11, 그 다음, 아니다. 14, 그 다음에 17 되는 아이입니다. 두 개 하면 세트 구성 48,000원이죠.
맞지요? 24,000원씩 48,000원 맞습니다. 48,000원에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도 덤으로 가는데 이 아이는 같은 아이 드릴게요. 같은 아이인데 약간 B급이 섞여서 갈 겁니다. B급이 섞여서 세 아이 이렇게 해서 48,000원에 하면 7만 얼마가요? 4, 8, 12, 72,000원이죠. 다 합치면 오늘은 48,000원에 한 아이 덤으로 드리는데 약간 상처 있는 아이가 얹어서 갑니다. 세트 48,000원입니다. 이번엔 34,000원짜리 아이입니다. 반갑지요? 이 아이도 참 귀한 아이였었는데 15, 그 다음에 21 되는 아이, 요즘 사이즈 딱 적당한 그런 사이즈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68,000원. 이 아이는 68,000원에 올려드리면서 여기도 덤이 갑니다. 같은 아이로 드릴 거예요. 같은 아이로 드릴 건데 약간 다리가 흔들리거나 아직 봉봉이가 선별 작업을 못했어요. 이사하느냐 바빠서 선별 작업을 못했는데 덤이 가는 아이들은 약간 다리가 이렇게 조금 근데 흙 담으면 괜찮아요. 흙 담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뭐라 그러죠? 수평이 안 맞아서 약간 흔들거리는 아이들이나 기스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로 우선 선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세트 요 아이도 3개 하면 얼마인가요? 34,000원 곱하기 102,000원이죠. 오늘 이 아이는 68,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단지분입니다. 꿀단지요? 아니요. 복단지입니다. 복단지 15, 그 다음에 키는 19 되는 아이, 가을 버전 복단지입니다. 이 아이는 4만원에 책정돼서 들어오셨습니다. 세트 구성 8만원이죠. 이 아이는 수량이 몇 개 안 돼요. 수량이 몇 개 안 되는 대신 할인이 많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아이는 10,000원 할인해서 7만원에 올려드리면서 봉봉이가 하나 더 드리는데 뭘 드리느냐, 이 아이 하나 더 드립니다. 25,000원짜리 아이죠. 사장님이 선물 주셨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여기다가 봉봉이가 하나 얹어서 7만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6만원짜리 아이입니다. 6만원짜리 아이, 이 아이는 낱개로 가겠습니다. 6번, 7번 이렇게 가는데 모양이 다 조금씩 틀려요. 이게 6점인가 둘, 넷, 6점 들어왔는데 모양이 다 틀려요. 보라색 모양도 다 틀리고 주황색 모양도 다 틀리고. 그래서 이 아이는 봉봉이가 사진으로 전송해서, 이 아이 나가면 사진으로 전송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17, 내경 사이즈 17, 18까지 보셔도 돼요. 그리고 키는 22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6번, 7번 가격은 6만원인데 이 아이는 만원 할인해서 5만원에 6번, 7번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6만원짜리 아이입니다. 6만원짜리 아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20. 그 다음에 키는 25.5. 그냥 넉넉한 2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앞에 그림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번호 붙이고서 사진으로 전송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8번, 9번. 이 아이도 만원 할인해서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6만원짜리가 굽다리 분이면 좀 가격대가 있는 아이인데 가격대가 굉장히 착하게 나왔습니다. 이 아이 만원씩 할인해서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타원 농분이 들어왔습니다. 아, 이 아이도 인기 많았죠. 35,000원짜리 아이 19, 그 다음에 16, 살짝 이렇게 타원형입니다. 그래서 철화 같은 아이 식재놔도 멋있습니다. 그리고 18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7만원이죠. 이 아이도 오늘은 만원만 할인해 드립니다. <laughs> 만원만 할인해서 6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 구슬 같은 거, 보석 같은 거 있으면 여기다 보석 박아 주셔도 괜찮아요. 보석 박아줘도 이쁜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 오늘 얼마까지죠? 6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 가을 버전이라는가 느낌이 또 새로운 것 같아요. 세트 6만원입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딱 이렇게만 찍어드리고 내일 오전에 또 올려드릴게요. 며칠간만 짤막짤막하게 올려드리면서 영상 찍어드리겠습니다. 11번, 12번, 13번 낱개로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재면 20 나오고 폭으로 재면 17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 23 나오는 아이입니다. 가을 버전으로 분위기 있게 나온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라색 꽃 하나, 둘, 그리고 주황색 꽃 하나. 가격은 5만원짜리죠? 맞지요? 5만원짜리. 아우, 며칠 막 저기 했더니 가격대도 <laughs> 지금, 근데 5만원 맞을 것 같아요. 느낌이 5만원짜리 같은데, 일단 5만원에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는 할인이 만원씩 들어가겠습니다. 11, 12, 13 만원 할인해서 4만원에 이렇게 새 아이 올려드리면서, 오늘 갑자기 막 비가 엄청 많이 쏟아졌지요. 비와도 이제 걱정이 없습니다. 빗소리도 잘 안 들려요. <laughs> 그래서 방송 찍는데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오늘 포장은 일요일날 주문 주신 거 오늘 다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주문 주신 것도 다 포장 마무리했습니다. 마무리해서 오늘 다 배송 나가니까 내일이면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 내일 또 오전 영상 10세트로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